안녕하세요. 성호육묘장입니다. 여기는 저희 양파 심은 밭에 왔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 양파 모종이 일곱 판을 심은 건데, 일곱 판만 심으면 이제 가족끼리 충분히 나눠 먹을 수 있어서 일곱 판을 심었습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 날씨가 따뜻하니까 양파 이제 묘가 심은 지가 작년이 시월 중순경에 심었는데, 이제 부직포를 덮어줬더니 겨울에도 조금 더 커가지고 지금 보면은 대가 굉장히 굵어서 좋습니다. 저쪽에는 이제 항암 양파도 이제 심었는데, 이 헬싱큐 항암 양파도 심었습니다. 혹시라도 헬싱큐 항암, 항암 양파가 필요하시면 지금 이제 모종이 몇십 판 남았으니까, 아, 네이버나 네이버 검색하셔서 성호육묘장 쳐서 네이버 검색하시면 거기 주문하실 수가 있으니까 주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제 양파 모종이 장기 저장 양파 카타마루하고 쯔리마루하고 헬싱큐 항암 양파가 좀 남았으니까 필요하시면 예, 주문해 주시면 택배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저희가 세 가지 심었는데, 이제 카타마루, 쯔리마루, 헬싱큐 항암 양파를 이제 심었습니다. 그 이제 여기 포기에 이제 풀이 있으면 좀 풀을 뽑아 주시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이 구멍이 이제 마늘이나 양파 비닐로는 구멍이 좀 크기 때문에 저번에 비 온다 그럴 때 질소질 요소를 한번 이제 뿌려줬습니다. 뿌려줬는데 비가 그때 흡족하게 많이 나눴어도 그래도 그때 한 이십, 이십 밀리미터 정도는 왔으니까 이제 비료물이 좀 녹아서 들어갔을 걸로 봅니다. 모든 농작물은 밑거름을 해야 제일 좋은데, 이제 어떻게 바쁘거나 밑거름이 없어서 못 탔을 때 그때는 이제 추비를 다 주셔야 되는데, 이제 어느 분들은 이제 이 양파나 마늘 심고 거름이 적으면은 위에다가 퇴비도 뿌려 놓으시는데, 아무래도 안 뿌린 것보다는 뿌린 것이 이제 가스 피해도 좀 덜 하면서 그게 비 오면은 이제 물이 좀 우러나가지고 속으로 들어가면 이제 적당히 뿌렸을 때 이제 도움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부터 할 일은 이제 삼월 달도 며칠 안 남았습니다. 오늘이 삼월 이십칠일이니까 이제 앞으로 이제 삼십일일까지 며칠 안 남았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질소질 거름은 이제 삼월 달로 거의 끝내시고, 정 거름이 밑거름을 못 해가지고 노랄 경우는 이제 질소라도 한번 요소 한번 더 삼월 초에, 사월 초에 던질 수는 있는데, 이제 아무래도 이제 가능하면은 삼월 달로 끝내시고, 이제 사월 달부터는 이제 염화가리나 황산가리를 이제 한 두 번 정도 사월 초순 중순경에 뿌려주시고는 이제 양파나 마늘은 거름을 딱 이제 끝내고 주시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야 알맹이도 굵고 저장도 잘 되고 맛도 좋으니까 그런 것 좀 농사 지시면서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원래 봄철에는 이제 고자리파리가 엄청 심한데, 양파는 조금만 있으면 이제 막 굵어 가지고 이제 벌레가 먹어도 그렇게 많이는 못 먹는데, 워낙 이제 고자리파리가 이제 심한 밭들은 원래 이제 지금쯤이나 아니면 해동되면서 삼월 한 초순경에 이제 살충제 잎제를 뿌리면 이제 고자리 피해는 이제 입지 않고 이제 더 좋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먹으면 먹는다고 생각하고 작년에도 안 뿌렸고 올해도 안 뿌렸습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뭐 고자리 먹는 거는 이제 없는 것 같은데 이제 더 두고 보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 이제 지금 말씀드린 대로 풀 좀 뽑으시고 비료나 가리 이게 좀 뿌리시고 이렇게 하면은 양파 이제 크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올해는 이제 날씨가 겨울에도 좀 늦게서 좀 춥고 그랬는데, 혹시라도 제가 이제 지나가다 이렇게 양파 이제 부직포 벗겼거나 이제, 이제 보게 되면 이제 물론 이제 늦게 심은 사람은 조금 어릴 수도 있고 이제 그런데, 어느 분들은 일찍 심었는데도 이제 부직포를 걷어 보니까 이제 속에서 양파 묘종이 많이 죽어 가지고 이제 드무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는 뭐가 잘못된 게 아니고 이제 예를 들어서 비료를 너무 많이 주셨거나 아니면 밑거름이 너무 많을 경우, 그런 경우는 이제 심은 것도 가스 피해를 받아서 이제 죽게 돼 가지고 이제 드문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저희 집 같은 경우는 한 포기도 죽, 죽은 데가 없는데, 그러니까 농사라는 것은 물론 이제 경험도 있어야 되지만 얘들이 원, 무엇을 원하는지, 거름을 어느 정도 줘야 되는 건지 그런 걸 잘 판단하셔서 하셔야 됩니다. 근데 이제 아무래도 농사 경험이 없으시면 이제 거름을 많이 하면 이제 잘 될 줄 알고 막 탭이라든지 비료라든지 너무 무리하게 많이 넣어 가지고 노타리 쳐놓고서 한 달 두 달 지나지도 않은 다음에 그냥 한 며칠 있다 심게 되면 이 거름이 땅속에서 이제 수분이 들어가게 되면 분해가 되면서 가스가 나오게 되면 뿌리를 벗어도 잘 못 벗고 나오는 대로 또 뿌리가 삭고 그러게 되면 이제 양파 모종이 겨울에도 죽게 되고 또 씨를 가려서 이제 빈자리가 많이 생기니까 올 가을부터라도 꼭 이제 뭐 양파가 됐든 마늘이 됐든 대파가 됐든 꼭 모종이나 아니면 씨로 심으시거나 어떤 경우라도 꼭 거름을 적당히 하셔야지, 이 거름을 많이 낼수록 일찍 몇 달 전에 해 놓으셔야지, 갑자기 빨리 심, 심을 시간이 얼마 안 남았는데 거름을 너무 많이 하게 되면 꼭 피해를 본다는 것을 잊지 말아 주시기 바랍니다. 요쪽에도 이제 제가 며칠 전에 이제 마늘 영상을 이제 뽑아드렸, 저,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마늘을 그 도둑놈이 많이 뽑아가 가지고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이게 마늘이 이렇게 아주 잘 됐습니다. 지금 보시면 대가 지금 이렇게 굵은데, 이것도 뭐 밑거름 그렇게 많이 한 거 아니고 퇴비 여기 한 연항 푸대하고 비료 한 반 푸대하고 소금 한 백 평에 한 오, 육 킬로그램 정도밖에 안 뿌린 겁니다. 그래도 이렇게 잘 되니까 너무 그렇게 거름을 많이 내셔가지고 피해를 안 받으셨으면 합니다. 지금 저희 저 하우스 밑에 이제 마늘을 한두씩이 기다랗게 길 옆에다 심었는데 제가 항상 지나가면서 이제 그걸 보게 되는데, 거기가 제가 그 거름 해놓은 거를 다 이제 봤는데 아는 형님이 농사 짓는 건데 아주 퇴비를 바닥에다 쫙 피고서 엄청 많이 내고 그랬는데, 이 마늘이 지금도 그 이제 한지형 육종 마늘도 거의 다 나와야 되는데 이 거름이 조금 덜 뿌려진 데는 잘 나고 거름이 많은 데는 이제 내밀면서 빨리 나오지를 못하고 밑에 뿌리가 잘려 있어야 되는데 뿌리가 같이 삭어 가지고 끈만 조금 내밀고 나오지를 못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제가 내리고 무리고 그 영상을 한번 찍어서 다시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말씀드린 대로 뭐 뭐가 됐든지 간에 물론 거름을 많이 내면 농작물은 잘 되지만 거름을 많이 내실 때는 미리 내셔야 되고 촉박하게 뭐 일, 이 주 정도 되고서 이게 많이 내게 되면 꼭 씨를 가린다는 것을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양파, 어, 장기마루, 쯔리마루, 카타마루, 헬싱키 항암양파 심은 게 지금 하루하루 아주 잘 크고 있어서 여러분께 농사 지면서 도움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혹시라도 헬싱키 항암양파도 단단하고 굉장히 좋으니까 헬싱키 항암양파나 에, 저기 저, 카타마루, 쯔리마루 장기 저장 양파 필요하시면은 네이버로 주문, 주문하시던지 아니면 현장 판매를 하니까 오셔도 됩니다. 그리고 지금 시금치 모종도 좀 많이 남았는데 지금 좀 빨리 심으셔야 되는데 아직 가격도 저렴하니까 지금 그냥 털어서 심게 되면 그래도 사월달 오월달 뜯어 드시니까 시금치 모종도 필요하면 오셔서 사가셔도 되고 주문을 해주시면 저희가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이제 판매장도 이제 지금은 이제 아직은 삼월달이라 이제 구색은 안 갖췄지만 상추, 또 치커리 모종, 그다음에 대파, 시금치 모종 여러 종류가 있으니까 그런 거 필요하시면 현장 판매하니까 오셔도 되고 이제 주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택배로 주문해 주시면 잘 보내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